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대요리문답 108문 함께 보겠습니다. 제2계명에서 요구되는 의무들은 무엇입니까? 자, 답을 함께 읽습니다. 제2계명에서 요구하는 의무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말씀으로 제정하신 종교적 예배와 규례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순전하고 온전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특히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와 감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전파하는 것, 성례의 집례와 참여, 교회의 정치와 권징, 목회 직분과 그 보존, 경건한 금식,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그에게 서약하는 것이 여기에 속합니다. 또한 모든 거짓된 예배를 부인하고 미워하며 반대하며 각자의 지위와 소명에 따라 거짓된 예배와 모든 우상숭배의 유물을 제거하는 것도 요구됩니다. 자, 제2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네 앞에 두지 말고 섬기지 말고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계명에 대한 의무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말씀으로 제정하신 종교적 예배와 규례. 예, 이거 우리가 늘 잘 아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보이지 아니하는 영이신 하나님을 섬긴다 라고 할 때 이방인들처럼 하나님께 제사하거나 섬기거나 기도하거나 숭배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따라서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배를 드렸지만 그런 예배도 모두 성경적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냥 내 기분 따라 그냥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그냥 모여 앉아가지고 와 뭐 하자 이래가지고 하는 게 예배가 아니다는 거죠. 그 가운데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 계시로서 주어져 있고, 그래서 교회가 그 말씀을 받아서 그래서 종교적 예배와 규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거를, 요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그냥 예배하는 거, 그냥 교회 가니까 예배 순서가 있더라.
아, 이 교회 가면 이렇게 예배 순서가 있고 저 교회 가면 저렇게 예배 순서가 있고, 그러면 가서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지. 이러다 보니까 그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루어진다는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개신교의 예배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에 따라서 그 영적 규범을 따라서 예배하는 거예요. 우리 양재교회도 바로 그런 예배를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순전하고 온전하게 지키는 것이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예배를 유지하기 위해서 힘쓰셔야 돼요. 여러분 개개인들도 힘쓰셔야 되지만 특히 이게 교회의 어른이나 직분자가 되면 더더욱 그거 신경 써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배 모범, 우리가 총회 뭐 이제 우리가 그 헌법 같은 데도 보면 예배 모범이 있습니다. 거기도 보면 특히 교회의 직분자들, 뭐 목사는 두말할 나위 없고 장로님들이나 교회의 어른들은 예배를 드릴 때 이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 혹시 그 예배에 뭔가 거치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살피는 거예요. 그렇게 한 다음 그 예배가 말씀대로 이루어지도록 신경을 쓰는 거죠. 그래서 혹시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소리가 너무 심하다 그러면 이 예배에 방해가 되니까 소리를 줄인다든지, 뭐 이런 제습기가 너무 시끄럽다 그러면 그런 걸 살피고, 그리고 또 우리 뭐 권사님이 이제 지금은 우리가 교회가 작으니까 청소 같은 걸 많이 해 오셨는데 우리 성도님들도 보고 밑에 좀 지저분하다, 그 예배 드리는 장소에 저런 물건이 있다 이러면 이제 좀 치우고 정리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배를 신경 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 그 다음 감사, 그 다음 말씀을 읽고 전파하는 것, 그 다음 성례의 집례, 그리고 그 성례에 참여하는 것, 또 교회의 정치 권징, 또 목회의 직분, 그리고 그것의 보존. 이거 왜 중요하냐? 목회의 직분과 보존이 왜 중요합니까? 목사가 하나님 말씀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유지하는 것도 신경 쓰시는 거죠. 교회가. 뭐 우리 집사님도 기도 시간에 자주 기도하시는 거지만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목회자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엄밀히 말하면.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회자의 입이 하나님 말씀의 나팔수니까 그 나팔이 바르게 작동하기 위해서 성도들이 기도로 신경 쓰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 다음 경건한 금식 그랬습니다. 때로 금식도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면, 필요하다면 할 수 있어요. 금식도. 저는 가급적 성도들이 기도할 때 금식 기도는 좀 주의해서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러나 불가피하게 정말 내가 금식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할 땐 금식하셔도 돼요. 그럴 땐 그냥 기도원 같은 데 가셔서 하셔도 돼요. 제가 뭐 기도원을 뭐 가끔 좀 부정적으로 얘기할 때도 있지만 그냥 뭐 거기에 뭐 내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러 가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뭐 부르짖고 기도하기 어렵다. 여기서도 해도 되지만 가끔 또 그런 데 가서서 하시고 싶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경건한 금식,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또 서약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 제2계명의 규율, 규범에 맞게 하는 거다라는 거죠. 또 모든 거짓된 예배, 이 거짓된 예배란 건 한마디로 말씀이 없는 예배 이런 거예요. 말씀은 없는데 막 사람들의 인위적인 무슨 뭐 악기가 넘치고 막 나와서 막 찬양도 하고 춤도 추고 뭐 이러는데 그게 말씀이 없어요. 그럼 그거는 교회에서 딱 이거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예배 안 해. 어? 이러면서 딱 목사뿐만 아니라 장로님들이나 교회 어른들이 영적으로 분별하는 거죠. 우리만 즐겁고 우리만 여기서 좋으면 뭐하냐. 하나님 복음이 전파되지도 않고 진리가 증거되지도 않는데 그게 무슨 예배야. 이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배격하는 거죠. 그래서 거짓된 예배, 또 미워하고 반대하고, 또 각각의 이어서 뭐 지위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각각의 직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을 따라서 자기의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소명에 따라서 예배 때 이런 또 우상 숭배의 유물, 요거는 이제 뭐 때문에 요런 얘기를 언급했냐면, 중세 종교개혁 당시 때는 이 로마 교회의 그런 아직 잔재들이 개신교 안에도 많이 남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배격해라는 거예요. 성화라든가 또는 성물 숭배라든가, 심지어 이 목회자가 성직자라는 이름으로 해가지고 마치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 제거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오늘날 개신교 내에도 많이 남아있어요. 이 문제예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들이 이상한 리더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마치 목사가 주인인 양 되기도 하고 목사 한 사람에 의해서 신도들의 영혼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여러분, 그거는 사실은 현대교회의 개신교인들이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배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렇게 제가 뭐 설교 때도 우리가 개혁된 교회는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항상 우리의 믿음과 삶 속에 비성경적인 그런 생각이나 의식들이나 행동들이 이렇게 마치 성경적인 것이냐 이런 식으로 가장하고 들어와 있는 게 많이 있어요. 그 목사 중심적 교회 생활도 배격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목사의 권위를 또 무시해라는 것도 아니에요. 목사는 하나님 말씀 전하는 자로서 존중받으면 돼요. 그리고 그 목사가 나팔수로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설교를 위해서 쓰는 이런 마이크, 예를 들어서 우리 집사님께서 이런 걸 잘 아시니까 보셨을 때 기계의 소리가 좀 안 좋다. 그러면 우리 집사님 전공은 이제 소리시니까 그럼 이제 아, 소리가 뭔가 왜 그러지? 이러고 신경을 쓰시는 거죠. 그 소리 때문에 예배 드리는데 방해가 된다. 그러면 전문가시니까 이제 그런 것도 살펴보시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또 우리 다른 성도들은 또 아, 우리 교회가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신도들이 많이 있어서 이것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또 아이를 누가 좀 봐야 되는데 아이들 때문에 시끄럽구나. 이러면 각자 이제 자기의 역할을 봉사하고 섬기고, 결국 이 전체 교회가 어떤 예배를 세워나가는데 포커스를 맞추고 나아가는 것. 이런 식으로 이제 봉사하고 의무들을 수행해라. 이런 의미로 우리가 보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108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